박민영은 MBC 시트콤 거침없이 하이킥에서 뇌순녀 역할로 많은 인기를 누렸습니다. 무식한데 간첩이라서 더 웃겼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웃기기엔 외모가 너무 뛰어났기 때문에 시트콤 이후 곧바로 전극 드라마 성균관 스캔들, 김비서가 왜 그럴까 등에 출연하며 톱 여배우 반열에 올라섭니다. 오늘은 풍파고 꼴찌에서 로맨스 코미디 장인이 된 배우 박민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박민영은 1986년생으로 올해 나이 36살입니다. 그녀는 어린 시절 언니와 함께 미국에서 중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하이킥에서는 영어 하나도 못했는데 배신감이 듭니다. 그녀는 유학생활 중 한국 드라마를 시청하다가 배우의 꿈을 키웠습니다. 그리고 반대하던 엄마를 설득해 한국에서 CF 모델을 시작했으며 이후 거침없이 하이킥으로 데뷔합니다. 뭐가 이렇게 쉽냐고 하시겠지만 모델 데뷔 당시 사진입니다. 지금의 박민영을 만들어준 작품이지만 당시 그녀는 하이킥에 캐스팅되고 너무 서러워서 펑펑 울었다고 합니다. 감정 연기를 하려고 배우가 됐는데 첫 연기가 시트콤이라서 실망했다고 합니다. 실망은 했지만 하이킥에서 보여지는 그녀 모습은 실제로 무식한 거 아니냐는 의심이 나올 만큼 연기를 잘했습니다. 감정과 일을 분리할 수 있는 그녀가 진정한 프로입니다. 2018년 그녀는 웹툰이 원작인 드라마 김비서가 왜 그럴까 여주인공으로 발탁됩니다. 로맨스 코미디 장르의 첫 도전임에도 그녀는 박서준과 함께 시청률 1위를 견인합니다. 특히 누리꾼들에게 화제가 된 건 박서준과의 키스신입니다. 수위가 높지 않은 키스신이지만 3억 뷰를 기록하며 엄청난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거 말고도 박민영은 키스신만 찍으면 대박이 납니다. 또한 드라마 속 박민영의 몸매가 엄청난 화제가 되었고 여기엔 그녀의 숨은 노력이 있었습니다. 캐릭터 싱크로율을 위해 4kg를 감량해 오피스룩에 가장 잘 어울리는 바디를 만든 겁니다. 그 결과 오피스룩 신드롬을 일으켰고 그녀의 의상은 완판 행진을 일으킵니다. 드라마 인기가 높아지면 꼭 터지는 게 바로 배우 간의 열애설입니다. 더군다나 키스신도 많았기 때문에 두 사람이 실제로 사귀는 게 아니냐는 소문이 생겨납니다. 누리꾼들은 커뮤니티 사이트에 여러가지 증거사진을 올리면서 둘 사이를 의심했지만 박민영과 박서준은 열애설을 부인합니다. 아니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박민영은 시트콤 때와 달리 정극을 하면서 화려한 외모도 주목을 받기 시작합니다. 이 때문에 너무나 당연하게 성형 논란이 나옵니다. 누리꾼들은 학창시절 사진과 졸업사진이 너무나 다르다며 박민영을 다그칩니다. 당연히 박민영이 당황하고 숨길 거라고 생각했으나 그녀는 즉각 반응합니다.
그녀의 당당한 고백 후 갈대 같은 누리꾼들의 반응은 금세 좋아집니다. 악플러들은 그 사람의 성형보다는 성형에 대한 거짓말에 분노하는 것 같습니다. 이후 놀랍게도 성형외과에 박민영처럼 수술해달라고 하는 문의가 늘었다고 합니다. 예전부터 시상식은 여배우들이 엄청난 주목을 받습니다. 김혜수에 이어 많은 배우들이 과감한 드레스나 파격적인 패션으로 시상식에 나타납니다. 박민영 또한 시상식 때 이슈가 되는 배우 중 한 명으로 최근에는 가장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작품이 없을 땐 활동이 뜸했던 그녀가 최근 다큐멘터리에 출연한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거침없이 하이킥 가족들과 15년 만에 다시 만난다는 겁니다. 지금의 배우 박민영을 만들어준 하이킥에 나온다니 감회가 새롭습니다. 과연 어떤 모습일지 궁금합니다. 여담으로 결혼 적령기에 이른 그녀는 2018년 결혼 생각이 없다고 인터뷰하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평소 집순이이며 요리도 잘하고 걸그룹 댄스도 즐겨 춘다고 합니다. 혼자라서 심심할 틈은 없을 것 같습니다. 현재 하이킥 다큐 잘 끝내시고 다음번엔 영화나 넷플릭스에서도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